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여의도 정보맨 여정입니다. 자, 오늘 정리해드릴 내용 바로 손실보상 500만원 선지급 1월 19일부터 신청한다는 내용을 여러분 좀 요약하고 그 다음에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어제 이제 공문이 나왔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정리를 해드릴 텐데 뭐 쓸데없는 얘기 넘어가겠습니다. 다 넘어가고요. 자, 시니어분들을 위해서 일단 요약 정리만 먼저 깔끔하게 해드리고 시간 되실 분들 나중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지급이죠. 손실보상 선지급 500만원 선지급하는 거. 대상 중요한데요. 작년 12월 6일부터 올해 1월 6일까지, 올해 1월 16일까지 영업시간 제한 조치를 받은 21년도 4분기 올해 1분기 손실보상 대상 소상공인 소기업 55만 개사입니다. 뭔 얘기인지 모르시겠죠? 이거 논란이 있습니다. 이건 좀 이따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알고 계십시오. 이건 대상은 이렇게 나왔어요. 정부가. 어떻게 해요? 작년 12월 16일부터 1월 16일까지 요 사이에 영업시간 제한 조치를 받으신 분들. 근데 이 중에서도 뭐야? 손실보상 대상이 돼야 됩니다. 손실보상 대상이 되시는 분들. 이게 55만 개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신청 시기 매우 중요하죠. 19일. 1월 19일 오전 9시부터입니다. 오전 9시부터. 그 다음에 2월 4일 24시까지. 생각보다 짧아요. 이게 길어 보이죠, 여러분? 신청 기간이 좀 짧습니다. 그래서 꼭 제 시간에 맞춰서 해주셔야 돼요. 19일부터는요, 첫 5일간은 오부제합니다. 그래서 19일부터 23일까지는 오부제라는 거 꼭 오부제 안에 여러분 꼭 신청을 해주셔야 돼요. 그럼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 자, 정책자금 누리집에서 합니다. 정책자금 누리집에서. 자, 그래서 좀 이따가 저랑 같이 들어가 볼 거예요. 자, 근데 뭐야? 온라인 신청이에요. 시니어분들 잘 들으셔야 됩니다. 온라인 신청이에요. 온라인 신청. 그래서 꼭 기한에 맞춰서 온라인 신청, 이 정책자금 누리집 가서 온라인 신청하셔야 된다는 거. 자, 요렇게 해서 대상, 신청 시기, 방법 요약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시간 없으신 분들은 딱 여기까지만 들으시면 되고, 자, 시간 되신 분들 좀 자세하게 이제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신청 대상 가볼까요? 신청 대상은요, 지원 방식이 있습니다. 신청 대상 아까도 말씀드렸죠. 12월 6일부터 1월 16일까지 영업시간 제한 조치를 받으신 분들이세요. 그런데 이분 뭐 나 영업제한 받았으니까 손실보상 나오나 보다. 그게 아니죠. 플러스 손실보상 대상이 돼야 됩니다. 손실보상 대상. 손실보상 대상. 요건 좀 이따 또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런데 여러분께서 이제는 그 언론을 통해서 들으시면 막 어렵게 돼 있어요. 막 얘기 나와. 이 부분이 아마 여러분 되게 헷갈리실 겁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이번 선지급 대상인 55만 개사와, 그죠? 이게 이번에 선지급이죠. 이외에 첫 번째, 새롭게 손실보상 대상이 되는 시설 인원 제한 업체, 22년 1월에 영업시간 제한을 이행하여 손실보상 대상으로 추가 확인되는 업체는요, 2월 말에 1분기 선지급금 250만 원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번에 19일부터 들어가는 손실보상 선지급 500만 원 주는 거는 여기에 이분들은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나는 왜 안 돼? 뭐 시설 인원 제한 업체 된다던데 이번에 새로 손실보상에 들어간다던데, 맞아요. 맞는데 이번에 19일이 아니라 언제래요? 2월 말에 1분기 선지급금 250만 원을 신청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거요, 잘 이해 못하면요 헷갈립니다. 또 말이 있어요. 왜 나는 안 되냐고 그러실 거예요, 분명히. 나 1월에 영업시간 제한해서 추가 확인되는 업체인데 행정명령 예 확인해서 봤더니 추가 업체 됐는데 나 왜 안 되냐? 언제라고요? 2월 말이라는 사실이에요. 1분기 선지급금 250만 원 신청할 수 있다는 거. 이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여러분의 분노를 제가 분노 게이지를 좀 낮춰드리는 거예요. 막 안 된다고 막 이제 화를 내시잖아요. 근데 이런 분들 돼요. 되는데 이번에 19일 날 들어가는 거기에는 없는 거예요. 거기에는 없고 2월 말에. 이해되시죠? 요분들 새롭게 손실보상 대상 되시는 분들, 신원시설 인원제한 업체 1월에 새로 들어가신 분들. 자, 금액은 각각 250만 원씩이죠. 4분기에 250만 원, 1분기에 250만 원에서 1,500만 원으로 선지급. 이미 지난 영상에서 다 말씀드렸죠. 어우, 조회수 막 8만 넘어가더라고요. 그거. 선지급금 얼마요? 대출 형식으로 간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이것도 중요하죠. 선지급금 500만 원 초과하는 손실보상의 차액은 언제요? 이때. 자, 보세요. 나는 500만 원 선지급 받았어요. 근데 나의 손실보상액은 500만 원 이상인 거야. 그죠? 그럼 나 받아야 될 거 아니야? 받아야죠. 2월 중순에 4분기 손실보상금 지급 시 받게 된다. 자, 뭔 얘기인지 모르면 그냥 2월 중순에 받는다. 나머지는 차액은. 나 이번에 500만 원 받고 나의 손실보상금 예를 들어서 1,500만 원인 거야. 따져보니까 그 나머지 1,000만 원 언제 받는다고요? 2월 중순에. 아시겠죠? 자, 그럼 반대로 난 500만원 선지급 받았는데 알고 보니까 내 손실보상금은 뭐 예를 들어서 400만원인 거야. 그럼 나는 뭐 해야 돼요? 100만원 토해내야 되겠죠? 그죠? 자, 이런 걸 뭐라 그런다고? 이젠 대출로 남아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5년간 나눠서 상환하는 거예요. 자, 선지급에 대해서 손실보상금이 확정되기 전까지, 이거 중요하죠. 무이자입니다. 자, 이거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500만원 받죠? 선지급. 그죠? 받으시는 분들. 자, 이거 뭐라고 했어요? 대출이라고 그랬죠? 그럼 대출 승인이 돼요. 이제 대출로 받는 겁니다. 먼저 대출로. 그러면 대출이라 그러면 뭐가 생겨요? 이자라는 게 항상 따라다니죠. 이자. 그런데 뭐래요? 손실보상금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내가 500만원 받은 거에 대한 이 대출에 대해서는 무이자라는 얘기입니다. 무이자. 이해되세요? 형식은 대출이다 보니까 이자가 있어야 되는 게 당연해요. 그런데 또 한 가지 형태는 뭐야? 지원금은 또 형태다 보니까 야, 무이자로 해줄게. 이거예요. 무이자로. 이해되시죠? 그러면 내가 손실보상금이 확정이 됐어요. 확정이 됐죠? 알고 보니까 나는 400만 원인 거야. 손실보상이 실제. 그럼 뭐야? 100만 원은 대출로 남아있는 거죠? 자, 이때부터는 1% 초저금리. 이때부터는 이자가 생겨. 100만 원에 대해서. 그래서 이자는 1%. 이해되시죠? 자, 500만 원 받았어요. 대출이에요. 선지급이니까. 그러면 이자가 생겨야 되는데 결론은 뭐다? 무이자. 언제까지? 손실보상금이 이제 정부가 너 얼마야? 라고 확정되기 전까지는 무이자. 그냥 쓰면 돼. 근데 이제 확정이 됐어. 근데 나는 토해내야 돼. 100만 원을. 예를 들어서 내 확정 금액은 400만 원이니까. 그럼 이 100만 원에 대해서 차액의 100만 원에 대해서 뭐예요? 대출로 남아있다고 했죠? 갚으면 모르겠는데 안 갚으면 대출로 남는죠? 자, 그때 1%의 초저금리가 적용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이젠 좀. 자, 그러면 100만 원 남았어. 나 이거 조기 상환할래. 나 이거 그냥 갚아버릴래. 아니, 난 뭘로 뭐하러 대출로 남겨. 나 이거 그냥 갚을게요. 자, 조기 상환이에요. 이런 걸 조기 상환이라 그러는데 수수료가 뭐래요? 수수료가 없다. 자, 조기 상환하면 원래 수수료 듭니다. 조기 상환 수수료 드는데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렸죠? 조기 상환 수수료 없다. 없다. 그래서 요번에 500만 원 손실보상금 나오는 거 받으시는 게 좋은 겁니다. 사실. 자, 손실보상 선지급 신청 시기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19일 오전 9시부터 2월 4일 24시까지 정책자금 누리집에서 한다는 거. 자, 그래서 오부제 한다는 거. 19일부터 23일까지는 오부제로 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중요한 거, 제가 왜 빨리 받아야 된다는 얘기야. 26일까지 신청하면 언제부터? 19일부터 26일까지만 신청하면 설 전에 받는 거예요. 설 전. 예, 설 전에 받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빨리 신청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부제 설명드립니다. 19일 날에는요. 19일 날에는 출생연도입니다. 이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사업자 등록번호 끝자리 아니에요. 출생연도 끝자리, 출생연도 끝자리가 94이신 분들이 신청하는 거고요. 자, 자기의 생년연도 끝자리 보세요. 자기 생년연도. 자, 49년생이다, 64년생이다. 아, 이런 분들 있더라고. 또 이게 49, 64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유, 49래 59, 64 그러니까 그럼 49년은 안 되나요? 아, 돼요. <laughs> 끝자리가 9면 되는 거야. 예? 49년생 되고요. 69년생도 되고요. 그러니까 끝자리가 9점 돼요. 다 아시겠죠? 예시잖아요. 예시. 더 다 되겠죠? 자, 1월 20일 날 자기 끝자리 기억해 주십시오. 생년월도 끝자리. 그래서 이 날짜에 되고요. 자, 24일부터 2월 4일까지는 언제다 출생연도 관계없이 신청이 가능한데 웬만해서는 요때 다 신청하십시오. 요때. 아시겠죠? 자, 접수기간은 오부제 기간 중에 매일 오전 9시부터 자정까지입니다. 여러분. 오전 9시부터예요. 이것도 질문 많이 주셨어요. 교수님, 그 오부제 기간에 <laughs> 그 새벽 2시에 신청하면 안 되나요? 뭐 이런 분도 있었습니다. 근데 써있죠. 오부제 기간에는 9시부터 자정까지, 12시까지. 그러면 오부제가 끝났어. 자, 이럴 때죠. 24일부터 2월 4일은 뭐 출생연도 관계없이 오부제 끝난 그럴 때는 뭐요? 24시간 접수. 그때 가서는 이제는 새벽 접수도 가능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런데 웬만해서는 이때 하십시오. 오부제 할 때 빼놓지 마시고 본인 날짜에 맞춰서 이유가 다 있어요. 아시겠죠? <laughs> 자, 누리집에서 하시면 됩니다. 소상공인 정책자금 누리집에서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얘기만 해요. 이거 다 쓸데없는 얘기 넘어가고 뭐 홍보하는 얘기야. 우리가 뭐 이렇게 했다. 이런 거 우리가 알 필요 없죠. 자, 근데 이건 알아야 돼. 이걸. 뭘 알아야 되냐면 3대 패키지 제가 말씀드렸었죠. 소상공인 이제 3대 패키지 지원하는 거. 그게 뭐였어요? 뭐 손실보상 강화한다, 방역지원금 준다, 물품지원금 이거잖아요. 자, 손실보상 강화하는 거 했죠. 자, 방역지원금 100만원씩 받는 거 받으셨죠? 지금 1차, 2차, 3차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죠? 100만원 받았어요. 이거의 문제야, 이거. 이거 정부가 약속 안 지켰잖아요. 물품지원금. 근데 이번에 떴어. 자, 봅니다. 자, 12월 27일 집행이 시작된 방역지원금 뭐야, 100만원 받는 거 1월 7일까지 얼마 줬대요. 그게 뭐 우리한테 중요한 거 아니죠. 이미 받으신 분도 있을 거고 못 받으신 분도 있을 거고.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방역 패스에 적용하는 소상공인 소기업에 최대 10만원씩 지원하는 방역 물품 지원금이 있습니다. 방역 물품 지원금. 1월 13일에 공고 후, 그죠? 오늘이 11일입니다. 13일에 공고 후 언제요? 17일부터 누구를 통해서? 지자체를 통해서 뭐래요? 온라인 신청이다. 또 온라인 신청이에요. 제가 안내를 해드릴 거야. 또 한번 이걸 공문 뜨면. 자, 다시 한번 방역 패스 우리가 그 물품 지원금 있잖아요. 이거 준다고서 왜 안 줘? 지금 궁금해 하시죠, 다들. 이번에 떴어요. 그래서 제가 빨간 글씨로 바꾼 겁니다. 언제요? 1월 13일에 공고를 하고 내일 모레죠? 17일부터 들어가는데 지자체를 통해 준대요. 역시나 제가 그때 지난번에 말씀드렸었죠. 확실한 거는 지자체를 통해서 하는 것 같다. 왜? 전남도, 전라남도 쪽이 지자체를 통해서 하고 있으니까 역시나 지자체를 통해 온라인 신청으로 접수 예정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야, 근데 시니어분들 온라인 신청 할 수 있으시려나 또? 제가 물론 도와드리겠지만 오프라인도 받았으면 좋겠는데요. 이런 저 개인적 생각입니다. 자, 아무튼 요렇게 돼 있습니다. 이젠 방역지원금 궁금한 거 풀리셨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이거 또 제가 빨간 걸 쳤네요. 자, 우리가 그 융자 상품도 있어요. 또 이거 융자 얘기인데 일상회복 특별융자 2조 원 되는 거 이거 이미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소진공 희망대출 말씀드렸었죠. 희망대출 들어간다는 거. 그럼 이게 저신용자 대상이고, 그러면 고신용자, 중신용자는 어떻게 되느냐? 뭐 지역신보 특례보증이라든지 시중은행 2차 보전에서 고신용자도 들어가는데 논란이 많죠. 이자가 더 비싸잖아요. 이거 희망대출 1%짜리인데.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거는 뭐 지난번에 얘기한 내용이라서. 예. 그렇죠? 고신용자가 오히려 더 열심히 살고 열심히 이게 막 대출 갚았는데 신용도 잘 관리했는데 오히려 더 안 좋은, 그죠? 고신용자들도 1%짜리 금리로 좀 대출해주지. 시중은행 가보세요. 1%짜리 요즘 금리가 어딨어 요즘에. 예. 자, 아무튼 2차 보전이라 해서 좀 이제 더 이자는 낮지만은 그래도. 자, 그래서 이제 공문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주요 질문 답변. 아, 오늘 길다. 너무 중요해서. 자, 주요 질문 답변 드립니다. 자, 지원 대상 55만 개는 어떻게 산출되느냐? 자, 잘 보세요. 이거 진짜 잘 보셔야 돼요. 자, 보세요. 21년도 3분기 때 신속보상 대상자 있었어요. 그 손실보상. 이게 69만 개예요. 그러면 아마 많이 생각하실걸요? 나 지난번에 손실보상 받았으니까 나도 요번에 받겠지? 아니라니까. 이게.
아니라니까요. 나는 그때랑 다를 게 없어. 그때도 똑같은 위치에 똑같은 장사를 하고 있으니까 나는 받겠지? 이거 아니라니까요. 보세요. 21년도 3분기에 69만 개가 받았어요. 신속보상으로. 근데 이번에는 뭐야? 55만 개예요. 12월 6일부터 1월 16일까지 영업시간 제한 조치를 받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줄어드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줄어든다고. 줄어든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손실보상 받았다고 해서 안심하면 안 됩니다. 이거. 아시겠죠? 자, 이번 대상에 빠진 업체들 선지급 못 받는 건지 아까 제가 했던 얘기예요. 자, 55만 개사입니다. 자, 여기서 포함되지 않는 선지급 대상에는요. 2월 말에 뭐예요? 1분기 선지급 신청을 받을 예정이래요. 받을 예정입니다. 받을 예정. 주겠다는 거 아니야. 받을 예정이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시설 인원 제한 업체, 새롭게 들어오는 최근 개업한 업체. 자, 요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분들 신규로 포함되는 이런 분들이 2월 중순 별도로 공지한다는 거 잘 기억해 주세요. 자, 융자 방식 차용 이후 이자 부담 있지 않나? 아까 말씀드렸죠? 아까 말씀드렸어요. 무이자가 적용된다는 거. 그 다음에 잔액이 남아있다. 500만원 나는 받았는데 알고 보니 400만원에서 100만원은 토해내야 돼. 자, 이 100만원에 대해서 1%로 5년간 나누는. 이해되시죠? 자, 중도상환 수수료 없고요. 자, 선지급 반드시 선지급 받아야 되느냐 물어보시는 거죠. 자, 원활하지 않을 경우, 선지급이 원활하지 않을 경우 신청하지 않아도 되며 추후 손실보상을 받는데 어떠한 불이익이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대상자이시면요, 무조건 신청하세요. 예. 뭐 왜 그러냐면 손실보상 대상자이시면 무조건 하십시오. 당연히 이건 해야죠. 나중에 불이익이 없다? 불이익은 없겠죠. 행정적으로 불이익은 없어도 엄청나게 귀찮아지겠죠. 엄청나게 귀찮아질 겁니다. 뭐 해라 저 해라. 예. 전산으로 떠 있을 때, 전산으로 내가 대상자로 떠 있으면 무조건 하시는 겁니다. 그래야 이제 받죠. 한 번에. 이해되시죠? 아, 그리고 이건 여담이지만 요즘 정치권에서 조금, 내가 정치 얘기 안 하는데 이거는 소상공인하고 관련이 있으니까 자꾸 막, 예? 대출 탕감이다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죠? 대선이고. 혹시 압니까? 예. <laughs> 우리 소상공인 분들에게 또 좋은 소식이 있을지? 그러니까 이건 선지급 받으십시오. 자, 소상공인 본인이 500만원 선지급 대상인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이거 중요하죠. 자, 해당 날짜에 뭐래요? 안내 문자를 발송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문자를 못 받은 경우라도요, 뭐 한대요? 대상자인지 아닌지 조회할 수 있도록 별도 알림창을 마련할 계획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가봐야 되겠죠.
어딜 가래요? 우리가 받을 수 있도록 정책자금 누리집으로 가래요. 정책자금 누리집. 자, 이거 제가 설명해 드렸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왔어요. 자, 손실보상 소상공인 정책자금 이렇게 쳐야 돼요. 정책자금. 소상공인 정책자금 이렇게 치셔야 됩니다. 정확하게 네이버 가셔서. 그러면 소상공인 정책자금 사이트 여기 보이시죠? 자, 여기로 클릭을 하시면 돼요. 예. 온라인이니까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클릭 들어가시면 자, 손실보상 선지급 안내라고 이미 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지난 시간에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렸던 희망대출 접수 안내 여기 떠 있고, 그때 설명드렸죠? 여기 가서 접수한다는 거. 이번에는 뭐야? 손실보상 선지급 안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선지급, 요번에 나오는 손실보상 선지급은요, 뭐래요? 설 전에 받죠? 근데 우리가 옛날에 손실보상 받았을 때는 사이트가 있었죠. 사이트 가갖고 이렇게 신청했단 말이에요. 우리가 지원금 같은 거. 근데 이번은 뭐야? 대출 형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정책자금 요 대출 받는 사이트 오셔야 됩니다. 여기 와서 대출 신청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소상공인 정책자금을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팝업이 떠 있어요. 지금 떠 있죠? 자세한 얘기 아까 했던 내용에서. 그래서 18일 날 공고 예정이래요. 자금 공고는, 정확한 공고는. 그래서 제가 요것도 그때 가서 좀 설명해 드리겠지만 요거 잘 기억해 주십시오. 얼로 온다고요? 소상공인 정책자금 오시고 여기 와서 신청을 한다라는 거 여러분 꼭꼭꼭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너무 길었네요. 오늘 20분이나 넘어가네요. 여러분 좀 자세하게 설명하느라고. 시간 되실 분만 보세요. 시간 되실 분들만. 그리고 하나만 더, 팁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방역지원금 지금 2차까지 들어갔죠. 그죠? 우리 소상공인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 오늘 뭐 패키지입니다. 오늘만 패키지. 데이터가 한 번 더 들어갔어요, 지금. 그래서 나 안 됐어요 하신 분들 한 번만 다시 한번 눌러보세요. 다시 한번 신청하기. 데이터가 지난 주말에 한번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신청하기 한번 누르셔갖고 대상자인지 아닌지 다시 한번 확인. 다시 한번 확인. 아시겠죠? 그래서 한 번만 더 해보시고 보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손실보상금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드렸고요. 새롭게 나온 정보 말씀을 드렸고요. 꼭 19일 날 기억해 주시겠고, 그 다음에 제가 바로 좀 어제 이거를 설명해 드리려고 했습니다. 근데 너무 바빠서 어제 뭐 아시겠지만은 뭐 제가 초반에는 이런 쓸데없는 얘기 안 하잖아요. 우리 여정 패밀리들, 우리 구독자님들 경제평론가인 거는 다 아실 거고 우리 구독자님들은. 그래서 오늘 했던 방송입니다. 연합뉴스 화요일마다 또 YTN 라디오 화요일마다 있어서 어제 제가 방송 준비하느라고 너무 바빴어요. 그리고 어제 또 법원 가서 제가 등기 하나를 낼 게 있어서 행정서류를 거의 다 제가 다 하거든요. 그냥 뭐 제가 다 할 줄 아니까. 그래서 뭐 법원 가서 등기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뭐 일이 좀 있어서 어제 좀 못 해드렸습니다. 공문 나오자마자 바로 이제 해드리려고 했는데, 하지만은 뭐 어느 정보보다 더 정확하고 팩트 있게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 우리 구독자님들 항상 함께 했으면 좋겠고, 항상 이 채널은 여러분 우리 여정 패밀리를 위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우선으로 생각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뭐 저는 구독해달라는 얘기 안 하잖아요. 뭐 필요 없는 얘기고 굳이 그냥 저는 여러분과 우리 여정 패밀리들과 소통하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 정말 잘 될 수 있도록 옆에서 좀 도와드리고 그런 의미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정 패밀리들 마지막 인사법 아시죠? 오랜만에 제가 여러분께 또 긍정적인 이야기, 어떤 분들이 저한테 댓글로 그러시더라고요. 그 여정님의 그 파이팅, <laughs> 여정님의 그 긍정적인 말, 뭔가 들으면은 뭔가 잘 될 것 같대 항상. 그래서 이제는 오늘도 역시나 여러분께 해드립니다. 여러분은 잘 되실 겁니다. 여러분은 대박 나실 거예요. 새해 또 대박 나실 겁니다. 여러분 더 잘 되실 거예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조금만 버티면 되고요. 여러분은 큰 돈 버실 겁니다. 새해 정말 큰 돈 버실 거예요. 우리 희망차게 지금 좀 환경이 안 좋지만은 그래도 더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 제가 지금 주문을 걸어드립니다. 잘 되라 잘 되라 잘 되라. 잘 되실 거예요. 여러분 다 잘 되실 겁니다. 제 맘 아시죠? 예, 여러분 다 잘 되실 거고, 힘드신 분들 압니다. 많이 힘드시죠? 제가 뭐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이렇게라도 좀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고, 힘들더라도 입에서 나오는 말이라도 아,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해주시면 더 잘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같이 이 어려운 시기를 좀 이겨냈으면 좋겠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많이 힘드신 분은요, 그냥 댓글 주세요. 저한테 막 이런저런 얘기 남겨주시고, 그럼 제가 또 같이 소통하면서 같이 여러분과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더 잘 되실 겁니다. 여러분 더 건강하십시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